자, 에프프라임엑스죠. 어, 도함수를 분석할 때는 부호에 주목을 해달라고 했습니다. 플러스, 아이고, 마이너스죠. 마이너스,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죠. 이해되십니까? 어떤 그래프가요? 내려오고 있다가 A라는 지점에서 기울기가 영이 돼버렸네요. 그런데 A부터 C까지는요, 하늘로 올라가면서 C라는 지점에서 기울기가 영이 됐어요. 그 다음에 C부터 E까지는 다시 한번 올라가다가 또 기울기가 영이 됐어요. 어디까지? E까지. 그 다음에 E부터는 기울기가 음수가 되니까 위로 볼록하면서 내려오겠죠. 어디까지? G까지. G까지. 그러다가 G에서 다시 플러스가 되는 거죠. 이제 여러분들이 실력이 되셔가지고 에프프라임엑스 그래프만 보고도 에프엑스의 개형을 예측할 수 있다면 이런 문제는 껌딱지죠. A에서 극소값을 갖는다? 정답이죠. E에서 극대값을 갖는다? 정답이죠. 맞죠? 극값은 총 몇 개이다? 세 개이다. 정답이죠. 그래서 기니 D예요. 그런데 지금 저처럼 이렇게 X축, Y축을 세우지 않고 개형을 구하는 게 어려운 아이들은 반드시 논리로서 극복하셔야 돼요. 극소라는 거는요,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에프프라임엑스가 바뀌어야 돼요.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어야 돼요. 그러니까 정답이죠. 극대라고 하는 거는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뀌어야 돼요. 그러니까 정답이죠. 극값이라고 하는 거는 부호가 바뀌는 지점이에요. 부호가 바뀌는 지점. 이해되시죠? 이렇게 해서 논리로 푸시든지 에프엑스 그림을 정확하게 그리실 수만 있다면 어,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서도 풀 수 있겠죠.